아래 시트에서 에이원 셀을 선택한 후 컨트롤 키를 누른 채 채우기 핸들을 디원 셀까지 드래그하였다. 다음 중 디원 셀에 입력되는 값으로 옳은 것은, 자, 에이원 셀에 일 학년 A반이라고 써놓고요. 얘 채우기 핸들을 하는데 컨트롤 키를 눌렀대요. 자, 컨트롤 키를 누르고 놔봤더니 어떻게 됐어요? 그대로 복사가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정답은 일 학년 A반 그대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. 컨트롤 키를 누르지 않고 그냥 드래그하면 어떻게 됐죠? 숫자는 일씩 증가, 그 다음에 문자는 그대로 복사. 숫자가 여러 개 있었을 때는 맨 오른쪽에 있는 숫자만 증가한다 그랬어요. 그랬었죠. 그래서 정답은 지금은 복사가 컨트롤 키 누르고 드래그 했으니까 복사가 돼서 일 학년 A반 그대로 나올 거예요.